어렸을 때부터 축구를 좋아했어요. 계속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축구 코치가 됐죠. 근데 애정만 가지고 일을 하기 힘들더라고요. 급여가 불안정하니까요. 저는 이천이 센터에 다니고 있는 박혜린이라고 합니다. 어느 날 월급을 딱 받았는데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. 아, 계속 할 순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. 그때 지인한테 추천을 받아서 쿠팡 단기 알바를 했었어요. 여성인 내가 잘 할 수 있을까? 걱정을 했는데 일도 쉽고 휴게 공간도 잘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 제이의 인생이 쿠팡에서 시작됐죠. 매달 일정하게 월급이 찍히는데 이 안정감은 진짜 말로 표현은 못해요. 저 명절 때 선물도 처음 받아봤잖아요. 출퇴근 시간도 딱 정해져 있고 연차도 자유로워서 이제 축구는 퇴근하고 취미로 즐겨요. 무조건 칼퇴. 칼퇴 안 하면 셔틀 놓쳐서 집에 못 가요. <laughs> 제 워라밸 최고죠.